자, 이번엔 뭘까요? 자, 마인크래프트, 이게 뭘까요? 마인크래프트 할로윈, 네, 그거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맞았나? 맞네. 근데 왜 아침이야? 아니, 왜 아침이지? 밤이야 벌써? <laughs> 빠르다. Fast. 없지. 일단은 공포감 조성을 위해서. 자, 저는 이제 게임 모드로 바꿀까요? 자, 집안 분위기를 잠시 어둡게 하고 올게요. 오, 잠깐만, 나 불 껐어. 지금 6시 3분이라 좀 어두워요. 다시 게임 모드로 바꾸고, 소리를 살짝 크게 놓고, 네, 말이 씹힐 수 있으니까 소리만 크게 해놓는 거고요. 뭐야, 제발. 갑자기 이게, 응, 뭐지? 저기 내가 갔던 데가. 일단 안전하게 걸어야 돼. 오, 내 이 녀석! 저기 Wither skeleton이란 거죠? 아마도 이쪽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아마도 뭔가 있어. 이렇게. 없네? 아니, 뭔가 있는데. 뭔가 있어. 아니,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니, 여기 뭔가가 있다고. 그냥 벽 부수기. 답답하다. 어디 있어? 나와, 나와, 나와! 얼른 나오지 못할까? 얼른 나오지 못할까? 뭐. 이 주에 뭔가 있어. 역시 이 주에 뭔가가 있어. 아파요. 아파요. 뭐죠? 에라이? Obsidian이었냐? Obsidian! 아, 나 진짜 쫄았어. Obsidian. 아, 여긴 어디가 나 누구지? 저쪽 성에 한번 가봐. Wither skeleton 제거.
독도는 우리 땅. 칠 드립 없을 땐 독도는 우리 땅 드립을 치세요. 드립이 아니고 확실하게 우리 땅 맞죠? 여긴 또 어디죠? 뭐야, 뭐야. 나 저쪽 못 본 것 같은데? 아니, 여기 너무 복잡해. 과연, 아, Nether wart? Nether wart는 또 왜? 뭐 만들으라고? 뭔가 포션을 만들라는 뜻인데. Nether wart를 준 거는 뭔가 포션을 만들라는 뜻이야. Nether wart는 포션을 만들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 맞죠? 그럼 뭔가를 만들어라. 뭔가를 만들어라. 포션을 만들어라. 포션. 지옥에 가서 아마도 뭐 지옥에 가서 뭐 어떤 포션을 뭐 제조해야 되는 것 같은데. 배고파요. 꼬르륵. 확. 우와, 우와, 됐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아, 나 지금 살짝 토 나올 것 같아요, 사실. 너무 머리 아파요. 저 사실 머리 쓰는 게임 별로 싫어하거든요, 많이. 뭐 그렇게 어쨌든 이 주위에 뭔가가 있어. 어? 뭐지? 여기 성이었어? 성이라면 올라가 봐야지. 여기 뭔가 버튼을 찾아와라는 건데. 아, 저기 있으면 뭔가 버튼을 찾아와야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상식이 아닌가? 자, 어딨죠? 어딨죠? 아, 자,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아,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자, 특이한 방법으로 올라가기. 여기 맞으려나? 아, 렉 걸려. 뭐지 이거? 이거 금블럭인가? 일단 시계 위에 올라왔어. 일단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올라가는 건 포기야. 그렇다면 여기를 가봐야죠. 자, 나는 닌자다, 진짜. 진짜 닌자야 이거 취미가. 아, 조심해서 올라가. 떨어지면 최소한 즉사야.
천천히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역시 여기 뭔가 있을 줄 알았어. 뭐지? 아! 즉시 회복 힘 포션. 뭐지? 잭을 제물로 바쳐서. 아, 역시 내 감이 맞았잖아. 아, 기분 좋아. 스파이더마인 심어놓고. 어디죠? 안돼! 안돼! 이럴 수가 없어! 안돼! 이게 무슨 일이야? 응, 무슨 일이었어? 무슨 일이 있긴 있었어. 방금 전에 엄청난 데미지를 입은 것 같아. 먹을 게 사라졌어. 두 개 사라졌어. 두 개. 다행히도 아직 그건 안 익힌 거라 다행이다. 렉 걸려, 렉 걸려. 나 천천히 일단은 저기 한번 가보자. 일단은 아까 내가 투시경으로 써봤거든? 내가 투시경으로 써봤는데, 아래 뭔가 있었어. 아래 뭔가 있다는 건 아래로 탈출이 가능하다는 뜻이야. 여기 왔었지 않았어? 건물 위로 올라가봐. 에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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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얼른 나와. 나와, 나와. 어? 응. 여기로구나. 여기가 어디였지? 아, 미니맵이 있으니까 좀 그나마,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 뭐야 이거? 왜 안 맞지? 딱 좋은 시스템이네 이거. 아, 내가 부정행위 방해할 수 없게. 아, 내가 부정행위 할 수 없게. 아, 인챈트! 그래. 인챈트 여기서 하라는 뜻이었다. 아, 인챈트 포션. 그래, 있구나. 자, 딱 레벨 2가 됐어. 꺼봐. 철검. 철검? 철검. 뭐지? 아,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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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포. 뭐지? 약탈. 좋은 거다. 어때요? 사기 수법. 6, 74. 자, 어때요? 레벨 74가 된다는 거예요. 이건 52. 그리고 이거는 37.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1, 화염 1로 하잖아요? 1. 6이 들어요. 즉, 저는 할 수 없다는 거죠. 사실은 페이크고, 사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밀치기 1, 레벨 6, 똑같네요. <laughs> 1, 레벨 1, 강타 2, 강타 3, 레벨 9, 레벨 2, 2, 그냥 1 합시다. 그리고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강타 떴어. 후. 덤벼, 덤벼, 덤벼란 말이야. 신이시여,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신 겁니까? 부정행위 방지.
여기 안에 뭔가 있어. 아까 봤는데 투시경으로 봤는데 아래 그래, 아래 뭔가가 있었어. 아, 이 집 저 집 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거 궁전이었고, 이거라면은 여기다 뭔가를 추가시켜야 돼. 그러면 아야야 뭐야. 자, 그럼 여기서 마치고, 사실 렉 때문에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못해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고요. 그럼 내일 시간에 다시 봅시다. 그럼 뿅.